아, Michael Sim 어, TV 라이브에서 오늘은 아, 미국 선거의 Gerrymandering이라는 게 무엇이고 어, 십일월 사 일이 California의 California뿐만 아니라 미국의 이제 special 선거일인데 거의 모든 주가 선거를 합니다만 또 안 하는 주나 안 하는 동네도 있어요. Special election이라 함은 어감상 이제 이게 에, 무슨 특별 선거처럼 이렇게 들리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보궐 선거 또는 어, 그 특별하게 어떠한 어, 그 뭐 개헌을 해야 되겠다거나 법을 바꿔야 되겠다 할 때, 예, 그럴 때 하는 선거가 이제 special 선거인데 이것은 이제 중간 선거는 아닙니다. 중간 선거는 내년이고. 그래서 이제 십일월 사 일 미국 현지 시간으로 화요일 날 아, California도 어, special 선거를 이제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gerrymandering이라는 말이 그 나오는데 gerrymandering이라는 게 에, 그 도대체 뭐냐, 오늘 이 말씀을 아, 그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California에서 보면은 이러한 그 보통 사람들과 이제 공화당 측에서 이 개빈 뉴섬이 Prop 오십를 지금 그 제안을 했는데 여기에 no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지금 안내지가 쭉 뭐 길거리라든가 집집마다 California에서는 이렇게 돌려지고 있는데 거기 보면은 빨간 동그라미로 제가 fishy라고 해놨죠. Fishy. 근데 이 개빈 뉴섬 주지사가 아, 이렇게 그 생선을 한 마리 들고 있으면서 지도 냄새가 난다고 코를 이렇게 막고 있는 이게 이제 그 공화당 측에서 어, 그 낸 광고입니다. 아, 이 영어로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fish 하면은 생선입니다. 근데 끝에 y가 붙어서 fishy 하게 되면 어, 생선처럼 그 냄새가 어, 진동하는 뭔가 의심스럽고 냄새가 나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이제 미국에 오래 사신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모르시는 분들도 어, 많이 계세요. Fish, 예, 생선. 하지만 아, fish가 아니고 뒤에 y가 붙어서 fishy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의심스럽다, 수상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fishy plan, 이렇게 뭔가 냄새가 나는 수상한 계획을 가지고 어, 이렇게 Prop 오십를 한 건데 이 prop이라는 것은 proposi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어, 법을 바꾸자, 어, 지금 기존 법을 바꾸자라고 할 때 이렇게 투표할 때 뭐 Prop 원, Prop 투 해가지고 어, 이번에는 이제 오십 번입니다. 개정 그 개 법을 개정하는 개정안 오십 번 이런 뜻으로 Prop 오십라고 하는데 무조건 여기다 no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왜 무조건 no를 해야 하냐면은 이게 이제 gerrymandering 때문에 그런 건데 이 gerrymandering이라는 거는 어, 쉽게 이야기해서 그 선거구 재조정 이렇게 에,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이 gerrymandering이라는 단어는 이백 년쯤 전에 나온 겁니다. 이백십여 년쯤 전에 매사추세츠에서 유래된 겁니다. 아, 매사추세츠 주지사가 당시에 에, last name이 제리예요. First name은 엘드리지라는 사람인데 엘드리지 제리 주지사가 아, 자기 당에 그 당시에 이 사람은 Democratic Republican입니다. Democratic Republican이라는 게 민주공화당이라는 뜻인데 그게 오늘날의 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이, 이 발음을 이제 게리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어, 틀린 거고 제리가 맞습니다. G인데도 이 사람은 발음을 이제 gerrymandering 이렇게 하는데 mandering은 어, 그 살라맨더라는 어, 신화 속에 나오는 불에도 타 죽지 않는 그런 무시무시한 뱀과 뭐 용과 비슷한 그, 그러한 신화 속의 동물이에요. 어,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뱀처럼 비비 꽈가지고 선거구를 어, 자기 당의 후보들만이 뽑힐 수 있도록 선거구를 어, 이상하게 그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설명을 한 몇 년 전에, 한 삼 년 전에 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영상 끝나고 어, 마이클심 티비 영상 엠에스 일공이 회를 한번 보십시오. 그럼 거기에 gerrymandering에 관한 역사와 어, 또 gerrymandering이 실제로 실시됐을 때 어떠한 효과가 나오는지, 똑같은 어, <clears throat> 그 유권자들이 에, 똑같은 숫자가 있는 지역에서 선거구를 교묘하게 가르면 어떻게 해서 민주당 후보가 더 많이 나오고 공화당 후보는 나오지 않는지 에, 그 실예도 제가 드러났습니다. 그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이 gerrymandering, 요즘에는 그 gerrymandering이 옛날 말이라고 그래가지고 redistricting, 그러니까 District를, 선거구죠. District를 다시 만든다 해서 요즘 그 표현으로 redistricting이라고 이렇게 그 민주당에서 말을 바꾸는데, 그 바꾸는 이유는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옛날식 표현이다. Gerrymandering이 너무 어렵다라는 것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gerrymandering이라는 단어의 그 시발점, 역사, 그 배후를 알게 되면은 민주당이 얼마나 이백 년 전부터 이렇게 사악한 짓을 어, 하고 있는 이 미국의 선거구 재조정은 어, 매사추세츠주 당시 이백 년 전 당시에 그 주지사였던 엘드리지 제리가 어, 시작한 그 수법, 그게 민주당에서 계속 전수 내려오면서 어, 공화당은 어, 이 선거구 redistricting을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아, 있긴 있는데 아주 드물어요. 그런데 이 선거구 재조정은 이 민주당의 완전히 그 이 전문 그 수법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텍사스에서 어, 공화당이 어, 이 선거구 재조정을 통하면 어, 적게는 네 명 정도, 많게는 여섯 명 정도 연방 어, 하원 의원이 더 나온다고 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연방 상원 의원은 어, 주의 사이즈나 인구와 관계없이 각 주가 두 명입니다. 아, 주를 나라로 보기 때문에 예, 연방 어, 국인 미국에서 그래서 한 주에서 두 명씩 나오는 게 이제 상원 의원이고, 하원 의원은 아, 국가, 주를 대표하는 게 아니라 국민을 대표한다. 그래가지고 하원 의원들은 어, 그 인구 얼마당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텍사스가 하도 그 민주당이 이백 년 동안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야비한 술책으로 어, 민주당 아, 그 후보들만 당선되는 이런 방법을 쓰니까 아, 그 매사추세츠가 모든 그 이 gerrymandering, 선거구 재조정의 그 시발점입니다. 이백 년 전부터. 지금 매사추세츠에는 한 <laughs> 이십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공화당 그 하원 의원이 한 명이 있었어요. 지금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 미, 매사추세츠주는 상원 의원 두 명과 하원 의원 전원이 다 민주당 아, 그 후보예요. 공화당 후보가 될 수 없도록 이렇게 선거구를 조정해가지고 어, 선을 땅에다가 비비 뱀 꼬듯이 이렇게 꽈서 어, 공화당 후보는 투, 그 당선이 안 되도록 한 거예요. 어, 이게 이제 미국의 민주당 우세주에는 다 퍼지고 있는 건데, 어, 이 텍사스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대대적으로 이렇게 선거구 재조정을 너무 심하게 하니까 민주당이 텍사스도 어, 우리도 선거구 재조정을 해서 어, 공화당 그 의원 후보가 적게는 네 명, 많게는 여섯 명이 더 나오게 이제 만들려고 하니까 아, 완전히 내년 어, 중간 선거에서 미 하원을 공화당이 완전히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공화당과 민주당 그 하원은 공화당이 약간 우세해요. 몇 명 정도, 한 뭐 서너 명, 너댓 명 이렇게 내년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은데 여기서 공화당이 어, 텍사스 하나만 선거구 재조정을 해도 어, 네 석에서 여섯 석이 새로 태어나게 되니까 완전히 민주당을 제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궁여지책으로 어, 캘리포니아가 인구가 어, 약 삼천구백만 정도, 거의 사천만 정도 되는데 많이 떠났죠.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사천삼백만 정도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그 이 완전히 사회주의 정책을 개빈 뉴섬 주지사가 이제 실시한 지 오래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더 이상 사회주의로 가는 캘리포니아에 살 수 없다라고 어, 그 생각을 하고 결심을 하고 이제 한 삼백만 명 정도가 아, 지난 이 년, 이 년 반 동안 떠났습니다. 지금도 계속 떠나고 있고, 어, 그런데 예, 그 캘리포니아가 아, 완전히 텍사스의 선거구 재조정에 의해서 거의 백 퍼센트 어, 연방 하원을 공화당에 또 내주게 되니까 내년 선거 이후로 어, 그거에 대비해서 지금 어, 이렇게 캘리포니아도 어, 그러면은 redistricting을 하겠다. 그런데 캘리포니아의 redistricting을 할 수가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Prop 오십라고 해서 Prop 오십라고 이게 지금 그 Prop 오십의 실제 선거 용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어, mail bal, 어, mail ballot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우편으로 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 자세하게 보시면은 제일 밑에 보면 no라고 돼 있죠. 그 오십 오십 돼 있는데 위에는 영어로 돼 있고 밑에는 이제 Spanish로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선거용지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그 밑에다 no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캘리포니아에 계신 우리 한인 어, 여러분들 상당히 우리 한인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뭐 전체에 미치는 영, 영향은 미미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반드시 선거에 그 투표를 하셔서 선거에 참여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십는 무조건 no. 어, 말씀드렸듯이 어, 이 오십가 뭐 하자는 거냐면은 어, 이 캘리포니아의 에, 법을 바꿔서 지금 이 gerrymandering을 임시로 허가하자. 에, 임시 허가를 해가지고 어, 마음대로 민주당만 뽑히게 줄을 그어가지고 어, 이 선거구 재조정을 통해서 에, 완전히 어, 공화당은 기회가 없고 민주당 후보들이 대거 당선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에, 땅에다가 이제 선을 그으려고 하는 겁니다. 지네들 마음대로. 그래서 오십에다가 yes를 하면은 큰일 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는 더 사회주의로 가는 거죠. 어, 그래서 무조건 오십에는 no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미 투표를 하신 분들도 있어요. 우편 투표로. California는 우편 투표를 장려를 하는 게, 이제 우편 투표를 하게 되면은 어, 이 표를 조작하거나 이제 부정선거, 사기선거를 하기가 쉽죠. 어, 그래서 어, 어, 우편 투표를 이미 하셨으면은 뭐 할 수 없지만 가능하면은 어, 이 California에 계시는 분들은 어, 사 일 날 이제 California 현지 시간으로서는 이틀이 남았습니다. 뭐 한국은 이미 어, 월요일인데 예, 그래서 화요일 날 오전 일곱 시부터 이제 예, 그 이 투표소가 아, 오픈을 하니까 저녁 여덟 시까지 예, 직접 가셔서 투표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만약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yes가 나와가지고 이번에 California의 그 gerrymandering이 시작이 되면은 California에서는 그나마 몇 명 있는 연방 하원 의원들도 이제 뽑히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뭐 California는 인구가 한 사천만 정도 되니까 아, 뭐 단 한 명도 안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몇 명 정도는 나오는데 지금 현재 California에 약 오십여 명 정도 되는 연방 하원이 있는데 하원 의원이 그 중에 그 공화당 의원은 여덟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과거에는 뭐 한 열두 명, 열 몇 명 뭐 이렇게 되고 더 많았던 적도 있는데 예, 지금은 여기가 이제 완전히 민주당 어, 주로 돌아서면서 사회주의화되고 어, 많은 어, 이 안타까운 것은 우리 많은 한인분들이 어, 미국의 민주당이 옛날 천구백육십 년대, 오십 년대의 민주당인 줄 알고 어, 지금도 민주당을 선호하고 뽑는 분들이 많고 또 뭐 공짜로 뭐 나눠준다고 하니까 뽑는 분들이 많고 하는데 에, 여러분들 민주당에서 뭐 공짜로 나눠주면 나눠주는 거 받고 공화당을 찍으면 되는 겁니다. 공화당이 된다고 해서 어, 사회보장제도라든가 이미 어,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뭐 하던 것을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뭐 공화당 대통령이 되고 공화당 정권이 들어섰다고 해가지고 어, 무슨 그 혜택을 받는 게 줄은 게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그런 그 민주당의 감언이설, 뭐를 주겠다, 뭐를 주겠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괜히 몇십만 원씩 주겠다, 뭐 이러는 것 때문에 뭐 계속 매달 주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주는 거 어, 어, 일 년에 한 번, 뭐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거에 넘어가 가지고 민주당을 찍고 하는데, 아, 이 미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준다는 거에 넘어가서 자꾸 민주당 그 사회주의자들을 찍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 민주당 음, 그 주가 되면은 불법 체류자들 늘어나고 범죄 늘어나고, 어, 범죄만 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마약을 해도 잡지 못하고 그 법을 관대하게 하니까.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이 이야기를 개인적으로 몇 번한테 하니까 못 믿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 이 California 사회주의자들은 동성연애뿐만 아니라 아, 표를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그 소수라는 소수는 다 끌어들이려고 트랜스젠더를 어떤 법을 만들었는지 아시죠? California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는 많이 압니다. 이것을 자꾸 선저, 그 광고를 하고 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제 좀 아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아요. 뭐냐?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의 자녀가 학교 갔다 와가지고 한 열다섯 살, 이제 열여섯 살 된 애가 엄마 나 이제 남자로 잘못 태어난 것 같은데 나 이제 성기 절단하고 호르몬 주사 맞고 그래가지고 어, 나는 여자가 될 거야 그러는데 엄마 아빠가 안 돼 그러잖아요. 그게 불법이에요. California에서. 만 십사 세 이상의 자녀가 자기가 성전환 수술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부모가 안 된다라고 말하면 부모가 자식의 친권을 뺏깁니다. 그리고 자식은 어, 그 주 정부가 자식을 데려가서 수용을 해요. 부모로부터 격리시켜가지고. 그래서 주의 돈으로 어, 성기 절단하고 호르몬 주사 놓고 해서 그 트랜스젠더 성전환 수술을 합니다. 강제로. 그래서 이게 십사 세 이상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법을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사이에 많은 미국인들도 회사에서 일하고 열심히 생업에 종사하느라고 모르는 사이에 이 완전히 사회주의 민주당이 상하원 주지사까지 장악한 어, 이 골수분자 사회주의 California주는 이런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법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그 사회주의 법들이 지금 뭐 한국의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생기는 것처럼 이 민주당이 장악한 California주가 그렇게 이미 변해, 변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사회주의화가 되고 있고 거의 정부가 그 독선적이고 독재적인 힘을 점점점 어, 많이 갖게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 어, 그 후보를 뽑아서는 안 되는데 에, 뭐 불행히도 이 California는 민주당이 매우 우세이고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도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 미국 민주당인 줄 알고 어, 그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번에 에, 그 Prop 오십, 십일월 사 일 날 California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들은 이걸 다 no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자, 그리고 어, 뭐 그 California가 이렇게 점점 조금씩 조금씩 사회주의화가 돼서 지금 여기에 계시는 많은 한인, 한인분들은 어, 민주당에 대해서 우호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미국 California에. 그거는 그분들이 어, 그 골수분자 그 민주당이고 사회주의를 선호하고 어, 이런다기보다도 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영어를 잘 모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미국 소식을 그 한인 매체, 에, 그 한인 매체는 어, 언론 자체가 거의 좌파들에게 장악 어, 당했기 때문에 에, 뭐 미국 언론이나 한국 언론이나 할 것 없이 어, 신문이고 방송이고 뭐고 거의 다 그 좌파라고 보면 됩니다. 이 교포 언론도 다 좌파예요. 어, 특히 California에. 예, 그런데 이런 걸 보다 보니까 그 좌파 언론에서 선동하는 것을 어, 그 거짓 선동이 상당히 많은데 이걸 진실로 받아들이는 한인들이 많아서 어, 정확한 미국 소식을 알지 못하고 이렇게 예, 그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이 언론인으로 위장해 가지고 숨어서 어, 만들어내는 미국 언론, 특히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이런 신문을 그저 어, 한국어로 번역만 해서 내보내는 우리 교포 신문이나 교포 언론, 또 그 본국에 있는 뭐 케이비에스니 에스비에스니 뭐 제일 심한 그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다 마찬가지죠. 이런 미국의 좌파 언론만 인용을 해, 인용을 해서 방송을 하는 것을 우리 한국에 있는 어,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미국에 있는 우리 그 미국 교포분들도 어, 이렇게 한국어로 된 언론을 접하다 보니까 잘못된 인포메이션을 엄청나게 많이 에, 그, 이 올바른 것으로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마이클심 티비를 어, 주변에 계시는 어, 많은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 에, 많이 알려주시기를 어, 계속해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California의 선거 이야기, Gerrymandering이 어디서 유래했고 민주당이 어떠한 수법으로 이 야비한 선거를 치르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